안녕하세요, 차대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 코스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제목은 상승 추세는 유효, 단타보다는 수익 매매를 해라 라는 방송 제목이고요. 방송 처음 들으신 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코스피 월봉을 한번 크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큰 그림을 예전에 박스피 부분을 하방 이탈할 것처럼 했지만은 다시 상승 이후 지금 그 박스권을 돌파하기 위한 지금 눌림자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상승이 쭉 가지는 않을 거고요. 아마 몇 달 상승하다가 다시 한번 눌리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월봉이기 때문에 일단 내년 뭐 초까지는 상승 추세 유지될 걸로 판단합니다. 내년 초, 내년 길면 내년 일 분기. 자, 주봉입니다. 주봉상 여기 채널을, 자, 저점에서 상승이 나왔고요. 조정 이후 채널을 돌파했죠. 조정 구간을, 그러니까 상승, 조정, 상승 흐름이 지금 만들어졌다고 판단이 되고 대파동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깔끔하게 돌리진 않았기 때문에 살짝 눌렀다가 뭐 이런 식의 흐름, 아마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상 이 채널을 돌파하고 여기 캔들을 잘 보시면 일 차트입니다. 일 차트의 캔들을 보시면 여기가 여기 상, 상단 부분을 테스트하는 모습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날봉으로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이 캔들이죠. 이 캔들이 상승을 확정짓는 캔들이 되겠습니다. 상승하고 돌파하고 눌림, 그리고 상승 패턴을 잘하게 지키면서 상승을 보여줬고요. 지금 현재 흐름으로 날봉의 대파동이 꺾기 전까지는 상승이 유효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이렇게 꺾이기는 쉽지 않다. 지금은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요. 종목에 칠십에서 백 퍼센트 들어가서 매매를 하고 있어야 된다고 판단이 됩니다. 상승은 요 정도까지는 지금 열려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니면은 여기까지 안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할 걸로 판단이 됩니다.
아니, 이런 패턴 아니면 뭐 이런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뭐 이런 패턴이 파동상으로는 진행이 되고서 이렇게 꺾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힘이 지금 좀 강합니다. 강하고 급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꺾이지는 않겠지만은 추가적인 상승 이후, 그러니까 십이월 달, 십이월 달이 이제 넘어가면은 이제 십일월 달까지는 상승 추세 유지되고요. 십이월 달 가면은 한 번은 좀 조정이 올 걸로 보여집니다. 이 구간만 조시하면은 내년 초까지도 이렇게, 내년 초까지도 뭐 이런 식의 흐름, 아니면은 조금 더 이런 식의 흐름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고점에서 어차피 놀 거기 때문에 지금은 짧게 짧게 치는 것보다는 스윙으로 이, 삼 주 정도 치고 그런 식으로 매매하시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일단 판단이 됩니다. 상승 추세는 유효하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현, 지금은 종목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현금을 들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흐름은 뭐 코스피가 빠질 것처럼 하면서도 계속 이렇게 올라갈 걸로 보입니다. 가다가 어느 순간 한번 조정이 올 거고요. 근데 조정이 크게 오냐, 뭐 조금만 오냐, 크게 오냐, 뭐 조금만 오냐 차이가 조금 있을 걸로 판단이 되고, 자, 이때까지는 상승 관점으로 유지를 해라. 날봉의 대파동이 꺾일 때까지, 꺾일 때까지는 상승 관점으로 일단 유지를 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될 걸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이라도 현금을, 현금에 조금 비중이 크다면, 현금 비중이 크다면 종목 선정하셔서 진행하시는 거, 매수 진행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는 조정이 이렇게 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와봤자 뭐 몇 퍼, 몇 포인트가 되지 않을 걸로 판단됩니다. 뭐 이, 삼 포인트? 아, 이, 삼 퍼센트 정도 코스피 기준 조정이 많이 와봐야 그 정도가 아닐까 판단이 됩니다. 내려온더라도 금방 다시 올라올 걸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짧게 치는 것보다는 길게 좀 끌고 가는 전략으로 좋, 가져가는 게 좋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코스피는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네요.
삼성전자 마찬가지고, 삼성전자는 상승이 조금 많이 진행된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보다는 다른 종목 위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이런 패턴을 깰 것처럼 하면 다시 올라왔네요. 또 올라가다가 뭐 식으로. 삼성전자는 이제 트레이딩 관점에서 좋은 종목은 아닙니다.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종목이지, 기대 수익률이라는 게 좀 작기 때문에 이게 흐름만 체크하시면서 전반적인 시장 흐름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하이닉스가 좋죠. 지금 하이닉스가 이런 수렴 형태를 돌파하고 retest까지 완료하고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의 움직임이 하이닉스에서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주 차트로 보면은 이 정도까지는 상승 전고점을 살짝 깨는 흐름이 조금 나와주고 조정이 나와주지 않을까. 지금 구만 칠천 원이고요. 전고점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기대값이 있겠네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도 뭐 간단하게는 간단하게 봤고요. 뭐 반도체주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이닉스 관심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성투하시길 바라고요. 이번 주는 공격적 매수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